오늘 우리가 추수감사 주일로 지키는데 우리 지난 날을 되돌아보면서 우리에게 은혜 주신 하나님, 또 앞으로 은혜 주실 하나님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와 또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또 여러 어려운 일들을 만나지만 이 세상을 이기는 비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감사입니다. 감사의 신앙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면, 감사하는 믿음이 있으면 어려움 가운데서도 실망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그 모든 시험들을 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늘 승리해가는 비밀, 비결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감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귀는 우리의 감사의 신앙을 심각하게 왜곡시키고 있습니다. 뭐냐면 감사를 부담스럽게 여기게 만드는 것입니다. 뭐 그런 거 가지고 감사하냐? 감사할 게 어딨냐? 꼭 그렇게까지 감사해야 되느냐? 이런 마음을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생각 속에 심어줍니다. 점점 감사의 마음, 감사의 신앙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자연히 삶이 더 각박해지고 영혼이 메말라가고 삶은 점점 더 피곤해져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는 살아있는 믿음, 살아있는 영혼, 살아있는 자만이 하게 되는 것이 감사입니다. 그 믿음이 시들고 그 믿음이 죽어있고 그 영혼이 죽어있으면, 그 생명이 죽어있으면 감사할 수 없습니다. 감사는 살아있는 자들이 하는 것이 감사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히스기야 왕이 죽게 되었을 때 그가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의 일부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은 유대의 왕 가운데 하나님 마음에 들었던 왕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개혁을 일으켜서 우상과 신당을 다 무너뜨리고 성전 제사를 회복시켰습니다. 그리고 앗수르의 산헤립이 유대를 쳐들어왔을 때 강대국 앗수르를 당할 수가 없었던 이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늘의 천사를 보내어서 앗수르 군대 18만 5천 명을 죽여 승리하게 하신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히스기야가 하나님으로부터 죽을 것이라는 선고를 받은 것입니다. 그때 히스기야는 벽을 향해서 얼굴을 마주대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간절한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빕니다. 주님, 제가 주님 앞에 진실하게 살아온 것, 온전한 마음으로 순종한 것, 또 주께서 보시기에 선한 일을 행한 것들을 기억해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히스기야는 한참 동안 흐느껴 웁니다. 그리고 계속 그의 기도가 이어지는데 오늘 본문 말씀 보면 하나님, 사람이 살고 죽는 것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살겠습니다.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그러니 저를 낫게 해주셔서 다시 일어나게 해주시고 다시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러분, 죽음을 눈앞에 둔 히스기야의 마음이 얼마나 간절하겠습니까? 그 눈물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그에게 생명을 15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저는 오늘 이 추수감사 주일 설교 본문으로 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택했는데 그 까닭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한 번만 더 살려달라고 기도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감사였다는 사실입니다. 한번 우리 18절 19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18절 19절 시작. 스올이 주께 감사하지 못하며 사망이 주를 찬양하지 못하며 구덩이에 들어간 자가 주의 신실을 바라지 못하되 오직 산자 곧 산자는 오늘 내가 하는 것과 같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신실을 아버지가 그의 자녀에게 알게 하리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오늘 이렇게 살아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듯이 오직 살아있는 사람만이 주께 감사할 수 있고 주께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주님, 나를 살려주시고 내 생명의 기회를 다시 한번 허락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내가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게 해 주십시오. 살아있는 자만이 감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감사하며 살도록 다시 일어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한 것입니다. 살아있는 자만이 감사할 수 있다. 여러분, 이 기도가 제 마음에 깊이 와닿았습니다. 오직 산자, 곧 산자는 오늘 내가 하는 것과 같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신실을 아버지가 그의 자녀에게 알게 하리다. 내가 주의 신실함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후손들에게 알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 이 고백은 그가 질병에서 고침받기 이전에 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는 25세 유다의 왕이 됐습니다. 15년 동안 나라를 잘 다스렸습니다. 근데 40세가 되어 죽을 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는 이런 그의 처지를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너무나 억울했습니다. 비관했습니다. 절망했습니다. 그래서 11절에 보면은 하나님, 내가 다시는 하나님도 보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사람도 한 사람도 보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탄식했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가 아무리 왕이라 할지라도 그에게는 살아날 뚜렷한 대안이 없었습니다. 그가 아무리 힘과 권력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이 죽음에서 살아날 그 어떤 방법도 그에게는 없었습니다. 그는 절망감에 사로잡혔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12절 13절에 보면 나의 거처는 목자의 장막을 거둠같이 나를 떠나 옮겨졌고 직공이 베를 걷어 마름같이 내가 내 생명을 말았도다. 주께서 나를 틀에서 끊으시리니 조속간에 나를 끝내시리라. 내가 아침까지 견디어 싸우나 주께서 사자같이 나의 모든 뼈를 꺾으시오니 조속간에 나를 끝내시리라. 여러분, 계속 히스기야가 반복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뭐냐? 주께서 조속간에 나를 끝내시리라. 하나님, 왜 내 생명을 끝내려고 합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묻고 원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느 순간 그의 기도가 바뀝니다. 그는 기도하다가 지나간 은혜의 순간들을 뒤늦게나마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그의 마음의 믿음이 회복됩니다. 그래서 자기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그 문제를 하나님께 맡깁니다. 연약하고 미약한 자를 도우신 하나님, 아무 힘 없는 자를 이기게 하시고 승리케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의 순간들을 기억하며 절망과 낙심된 가운데 다시 믿음을 갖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시 힘을 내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14절에 보면 나는 제비같이 학같이 지저귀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내 눈이 쇠하도록 앙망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앞자를 받사오니 나의 중보가 되옵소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문제 해결의 포인트입니다. 여기서부터 그에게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는 얼굴을 병으로 향한 채 제비같이 학같이 비둘기같이 하염없이 울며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울어서 눈이 희미해지고 몸에 기력이 쇠하도록 그리했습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의 응답이 주의 종 이사야를 통해 그에게 주어집니다. 5절 6절에 보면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한에 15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다. 하나님은 그의 기도와 눈물을 보시고 그의 수명을 연장해 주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의 나라를 대적의 손에서도 건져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스기야의 기도, 그 기도가 대체 어떤 기도였습니까? 어떤 기도였기에 그에게 이런 역사가 일어났단 말입니까? 여러분, 한마디로 그의 기도는 감사의 기도였습니다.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으로 계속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하나님 찬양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께 드린 이 그의 감사의 기도가 죽음 직전에 있던 그에게 기적을 맛보게 했습니다.
죽음의 고통 중에 그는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능력의 하나님을 새롭게 바라보며 새롭게 찾았습니다. 하나님, 사망이 주를 찬양하지 못하고 스올이 주께 감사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는 살아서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하며 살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입니다. 심한 고통 중에 그의 마음속에 뜨거운 감사의 심령이 끌어올랐습니다. 주체할 수 없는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그 감사의 기도가 기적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고통과 어려움 문제 해결의 키포인트가 어디에 있었냐? 감사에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히스기야의 기도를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감사의 원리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 첫째는 뭐냐면, 감사는 고통의 의미를 바로 깨달은 자가 하는 것이 감사입니다. 히스기야는 고통이 자기에게 평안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통 중에 깨달았습니다. 17절 상반절에 보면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이런 기도, 이런 고백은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달은 자만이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보통 사람들은 고통을 불행의 시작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난이 오면 불평과 원망의 자리로 추락하고 맙니다. 그런데 믿음의 비밀을 깨달은 사람은 다릅니다. 오히려 고통을 평안의 시작으로, 평강의 시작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깊은 믿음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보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이 고통을 통해서 더 하나님께 나아가고 내가 믿음 안에서 잃어버렸던 평안을 하나님께서 다시 되찾게 하기 위해서 이런 고통을 주셨다 생각하며 그리고 고통을 통하여 평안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통의 뚜껑을 열고 오면 그 속에 평안의 열매가 들어 있습니다.
우리의 육신의 연약함, 육체의 질고, 세상의 실패와 좌절을 통해서 우리는 더 낮아지고 겸손하고 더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을 떠나 내 육신의 욕망과 육체의 정욕을 따라 방황하며 살았던 우리의 발걸음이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와 주님 안에 있는 진정한 평화와 평강을 바라보며 되찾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고통을 주실 때에 반드시 평안의 열매도 함께 허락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히스기야는 이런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고통 중에서 오히려 감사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고통 중에 하나님을 찾아 만나고 그럼 그 안에 예비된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올 한 해도 여기까지 오기에 많은 어려움, 고통이 있었지만 그러나 평안으로 축복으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더욱더 감사하는 우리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감사는 살아있는 자가 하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자가 하는 것이 감사. 감사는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육체가 살아있고 그 영혼이 살아있고 그 믿음이 살아있는 자가 할 수 있는 것이 감사. 스올이 주께 감사하지 못하고 사망이 주를 찬양하지 못하며 구덩이에 들어간 자가 주의 신실을 바라지 못하되 오직 산자 곧 산자. 산자는 오늘 내가 하는 것과 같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신실을 아버지가 그의 자녀에게 알게 하리이다. 그러면 영혼이 죽은 자 감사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영혼이 살아있는 자는 감사가 넘칩니다. 이래도 감사하고 저래도 감사합니다. 초대교회의 교부 크리소스톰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에게 근본적인 죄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감사하지 않는 죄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괴테는 이 세상에서 가장 쓸모없는 인간은 감사할 줄 모르는 인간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영국 격언에 지옥이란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가득 찬 곳이고 천국이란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로 가득 찬 곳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에게 감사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살아있는 자는 감사합니다.
생명이 살아있고 믿음이 살아있고 여러분 영혼이 살아있으면 모든 것이 감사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가 살아있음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나를 살려주셨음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둠에서 건져주시고 죄에서 건져주시고 심판에서 건져주시고 오늘도 나를 살아있는 자로 불러주시고 구원해 주신 우리 하나님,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감사는 지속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한 번 감사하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는 찾아서 하는 것입니다. 매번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감사입니다. 오늘 20절에 보면 히스기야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니 우리가 종신토록 여호와의 전에서 수금으로 나의 노래를 노래하리로다. 종신토록. 그는 하나님 은혜에 감사해서 종신토록 노래하겠다고 다짐을 했어요. 평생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하나님의 은총을 노래하겠다. 평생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빚진 자로 살아가겠다라는 그런 기도예요. 오늘 우리는 순간적으로만 감사하지 말고 날마다 감사하고 꾸준히 감사해야 됩니다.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자녀됨을 감사하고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또 주실 은혜도 바라보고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 감사가 없는 심령은 마치 깨진 독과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가 없는 심령은 아무리 무엇을 채워도 불평이고 원망이고, 관심을 주어도 불평이고 관심을 안 주어도 불평이고 이것 주어도 불평이고 저것 주어도 불평이고 마치 깨진 독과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진정 감사의 사람은 어떤 일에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얼마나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어느 나라 속담에 보면 손 안에 있는 한 마리의 새가 숲속에 있는 두 마리의 새보다 낫다는 말이 있습니다.
먼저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누리고 있는 것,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 그것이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생명, 믿음, 직분, 가족, 또 나에게 주신 능력, 달란트, 맡겨주신 일들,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감사해야 됩니다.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할 때가 우리에게 옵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로 감사드리며, 하나님, 오늘 이런 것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백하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평강 가운데로 부르셨는데 우리의 삶의 평강이 깨어지고 없어졌습니다. 오히려 고통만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유가 뭐냐? 감사가 없어서요. 골로새 3장 15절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여러분, 감사해야 평강이 찾아옵니다. 감사가 고통 중에 있는 우리를 평강으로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감사가 평강으로 우리를 인도해가는 비밀의 통로입니다. 결국 여러분, 감사가 우리의 삶의 평강, 우리의 삶의 승리를, 기쁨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2018년 한 해도 하나님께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셔서 누리고 있는 모든 것 하나님께 감사하고, 더 나아가 우리의 고통의 문제, 어려움의 문제가 있지만 그러나 그 고통을 통하여 날마다 우리를 평강으로 인도해 가시는 그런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기억하며 날마다 날마다 감사를 통하여 이런 기적 같은 은혜와 승리의 삶을 누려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지키시고 필요한 모든 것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까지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버리지 아니하시고 내치지 아니하시고 사랑으로 돌보시며 이끌어 오신 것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가운데 여러 고통, 고난, 어려움들이 있지만은 감사함으로 잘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오히려 고통 가운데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시는 진정한 평강을 발견하고 누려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평생을 감사함으로 살기로 결단하게 하시고, 히스기야의 고백처럼 하나님, 살아있어야 감사하지 않습니까? 평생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다시 한번 기도하며 결단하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